네, 빠꾸. 네, 안녕하세요. 빠꾸대리입니다. 오늘은 삼월 십이일, 어, 일곱 시고요. 어, 오늘도 여김없이 홈플러스 메가커피 쪽으로 나와 있습니다. 음, <clears throat> 오늘도, 오늘은 지각 안 했습니다. <laughs> 어, 오늘 나오니까 바닥이 젖어 있어요. 음, 제가 잠깐 자는 동안 비가 약간 좀 왔던 것 같은데 지금은 비가 그쳤고요. 어, 비가 오면 안 됩니다. 저 <laughs> 우산 안 들고 와서. 네, 일하는 데는 크게 이제 문제 될 것 같지는 않고, <clears throat> 제가 어저께 자기 전에 영상 편집을 하고 가만 좀 생각을 해봤는데, 제가 티맵을 한 달에 한 다섯 콜도 안 탑니다. 사실상 뭐 복귀콜로 탄 적도 없고, 그렇다고 해서 좋은 단가를 어디 가서 잡은 적도 없고, <clears throat> 거의 뭐 요즘에 티맵 그 보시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콜 리스트 창을 보면은 본인 출발지에서 도착지까지 뭐 이십 분이 걸리든 오십 분이 걸리든 그게 대놓고 플러스 마이너스 금액 호출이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그냥 최저가로 일단 찍고 천 원씩 올립니다. 진짜 말도 안 되는 진짜 단가들이 기사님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저뿐만 아니라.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땐 이걸 계속 켜놓는 게 사실 의미가 있나 싶더라고요. 하루에 한 콜도 안 타고. 그래서 음, 자꾸 팝업창 그 금액 천 원씩 올라갈 때마다 그 뜨는 것도 너무 싫고, 그래서 티맵 어제 포인트 가지고 있던 걸 다 출금을 하고, 어, 일단은 당분간은 티맵 자체를 킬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앞으로 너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티맵 그 대리호출 자체에서 금액 그 수정하는 거를 어떻게 좀 손을 봐주신다고 하면은 어, 그때 한번 이제 다시 켜보는 걸로 하고요. 지금은 계속 켜놔봐야 화면 일하는데 자꾸 가리기만 하고 소리만 울리고 별로 의미가 너무 없는 것 같아서, 음, 제가 봤을 때 이제 티맵은 아예 안 키는 걸로 하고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조금 약간 안개가 끼는 것 같은데, 어, 약간 비가 내려와서 뭐 수증기가 좀 있는 것 같은데, 오늘도 출근하신 기사님도 안전 운전하시고요. 저도 오늘 안전운전해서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점수가 너무 낮아서 지금 오늘 좀 점수를 좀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은데, 저도 오늘 커피 한 잔 먹고 화이팅해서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
빠꾸. 네, 고잔동에서 어, <laughs> 거의 한 시간 넘게 되겠습니다. 아, 왔다 간 게 탈 게 없습니다. 뭐 서울 나가는 거 너무 길 막히는 것만 뜨고 하다가 안산 삥바리도 하나도 안 떠가지고 아, 오늘 분위기 안 좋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것도 지금 남양 가는 것도 그 화성시청 근처가 아니라 이것도 약간 좀 그 이상해요. 도착지가 조금 외진 쪽인 것 같은데, 아, 일단은 가겠습니다. 뭐 움직여야 될 것 같아서 스타트가 너무 늦으면 또 안 되니까 일단은 고객님 가까운 데 계시니까 빨리 이동해서 콜 수행하겠습니다. 빠꾸. 네, 고잔동에서 지금 남양 오는 거 콜 수행 완료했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 약간 오지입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습니다. <laughs> 좀 걸어야 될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이게 저기 화성시청 쪽까지 들어가면 단가가 그래도 어, 카카오로 해도 삼만 원 정도에는 찍히는데, 이게 화성 저기 시청 가기 전에 이쪽 저도 여기를 전에 와봤는데 여기는 조금 장비 없으면은 좀 걸어가야 되더라고요. 근데 뭐 너무 오랫동안 죽어 있어 갖고 어쩔 수 없습니다. 여기 남양시장 쪽으로 걸어가다 보면은 콜 나올 겁니다 아마. 이쪽에도 군데군데 뭐 이제 저기 뭐 장어집이나 이런 가게들이 가든이 조금씩 있어 가지고 걸어가면서 좀 보겠습니다. 음, 좀, 음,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네, 빠꾸. 네, 카메라 끄자마자 끌 때였나요? 거의 뭐 동시에 같이 떠가지고 뭐 다운정 스쿨 어딘가요 여기? 뭐 아무튼 뭐 삥발인 것 같습니다. 남양 중앙로 뭐 지금 보니까 고객님은 뭐 지금 이쪽에 계신데 뭐 요, 요쪽 근처인 것 같아요. 뭐 보니까 뭐 삥발인데 단가 좋아서 뭐 걸어가는 것보다 낫죠. 화성시청까지. 요거라도 잡고 이동하겠습니다. 맞고. 네, 꿀콜 하나 탔습니다. <laughs> 운행, 운행 한 삼 분 했나요? 아, 진짜 너무 빨리 왔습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아, 근데 정말 꿀콜이었는데, 아니 뭐 운-, 운행거리 삼 분밖에 안 닿고 어차피 내비 찍고 가는데 이게 <laughs> 옆에서 이거 남자분들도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아, 아주머니가 이렇게 자꾸 여기 어차피 내비 다 찍혀 있는데 좌로 가라 우로 가라 씨. <laughs> 아, 어쨌든 뭐 운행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와, 이런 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만 타고 싶습니다. <laughs> 남양에서. 이래서 안산 올라가고 싶네요. 일단은 여기는 그나마 이제 조금 한 단계 올라왔어요. 아까 전에 그 시장 쪽에서 살짝 아까 전에 지금 <clears throat> 출발지가 한 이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이만큼 올라왔고요. 어, 이제 화성시청 저쪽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지에스 쪽으로, 지에스 그 편의점 메인 번화가 쪽으로 슬슬 걸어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. 근데 이쪽에도 뭐, 뭐 상록회관이랑 뭐 있어요. 이쪽에도 제가 이쪽에서도 콜 잡은 적이 있어가지고 한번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. 뭐 급하게 갈 필요 없을 것 같아서. 아, 가겠습니다. 이거. 어, 뭐야. 어우씨, 큰일 날 뻔했습니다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<laughs> 아니 이거, 아 이거 색채 저것 때문에 펜 설정해 놔갖고 수락이 안 눌려갖고 깜짝 놀랐습니다. 순간적으로. 아씨. 네, 제가 말했던 좀 전에 언급했던 상록회관 여기 근처인 것 같고요. 길 바로 건너편 쪽이네요. 상록회관은 아니긴 한데, 음, 바로 가겠습니다. 이거 가깝고 연계되고 새솔동도 어차피 들어가면 콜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바로 이동해서 수행하겠습니다. 빠꾸, 네, 남양에서 새솔동 들어왔고요. 아, 진상 걸렸습니다. 뭐, 자꾸 뭐 죄송하다고 하는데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대기 시간도 출발지에서 한 십오 분을 대기했고 도착해서도 주차장에 들어와서 계속 그 핸드폰 게임만 봅니다. 아, 진짜 빨리 주차해야 되는데 뭐 초록색 불 들어와 있는 데다 그냥 주차해달라는데, 아시다시피 아, 아파트 주차장은 제가 어디가 비어있는지 몇 시에 그런 걸 모르잖아요. 대리기사가 일일이 그런 거를 본인이 말을 해줘야 되는데 일로 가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얘기를 안 합니다. 아, 일단은 새솔동 들어왔으니까 어, 새솔동 콜 잡기 쉽진 않은데 또 한번 보고요. 없으면 버스 오는 시간 봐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 신고잔으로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
네, 받고 <clears throat> 아까 새설동에 떨어져서 음, 콜이 안 나와서 바로 고잔동 쪽으로, 고잔 신도시로 버스 타고 이동했고요. 어, 고잔 신도시 넘어와서도 조금 대기했습니다. 콜이 어, 외곽 나가는 콜이랑 뭐 몇 개 많이 보였는데 마땅하지 않아서 웬만하면은 관내로 타고 싶어서 멀리 나가는 콜도 몇 개 봤는데 서울도 많이 보고 어, 서울 나가고 싶지 않아서 그냥 삥으로 잡았고요. 요거 원곡동 가는 콜인데 요거 빨리 수행해서 다시 키겠습니다. 빠꾸. 네, 원곡동 도착했고요. 운행 당연히 얼마 안 걸렸습니다. 십 분 정도 운행했고요. 어, <coughs> 주차도 빠르게 했습니다. 내려가자마자 바로 지하 이 층에 빈 공간이 있어갖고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원곡동 이쪽은 사실 콜이 많이 나오는 지역은 아니어서 지금 조금 아, 불안하긴 한데, 아, 일단은 저기 라성호텔 쪽 한번 가서 <clears throat> 이쪽에도 아파트 상가 이쪽 라인에서도 콜이 나오긴 나오니까 아, 마음 같아서는 신길동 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삼부동도 콜이 많이 잘 안 나와서 일단은 요 앞에 사거리 쪽에 라성호텔 가서 한번 보고요. 없으면은 그 뒤에는 이제 자전거 타고 아니면은 뭐 어디로 이동할지 그때 생각해 보겠습니다. 네, 빠꾸. 아까 전에 그 원곡동 떨어져 가지고 어, 라성호텔 앞에 나갔다가 콜이 없어 가지고 아직 아까 새설동에서 나올 때 버스 타고 나왔었는데 <clears throat> 환승 시간이 아직 남아 있어 가지고 잽싸게 환승했습니다. <laughs> 버스 타고 초지동 나왔고요. 원곡동에서 초지동 오자마자 한 오 분 정도 대기했나요? 대기했다가 안산 사동 자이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초지동에서 자이 일 차 가려면은 금방 갑니다. 이거 한 팔 분 정도 운행할 것 같은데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. 빠꾸. 네, 어, 지금 그랑자이 일 차 도착했고요. 어, 일 차 아파트가 아니라 여기 오피스텔이라 금방 주차해드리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저번에 제가 모셔다 드렸던 손님이신데 그때도 초지동에서 출발해서 어, 오는 길에 이제 푸르지오 칠 차 경유권이었는데 그때는 경유 입력을 해주셨었는데 요번에 경유 입력을 안 하셨네요. 근데 뭐 <clears throat> 어차피 너무 가는 길이라 제가 그냥 오천 원만 받겠다고 했었는데 그냥 만 원 주시겠다고 하시네요. 그래서 현금 만 원으로 받았고요.
이분 제가 지금 한 세 번 모셔다 드린 것 같습니다, 이때까지. 근데 갈 때마다 항상 제가 자이 일 차나 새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차단을 박는데 <laughs> 이분은 이제 항상 잘 챙겨주셔갖고 차단을 제가 안, 했, 안 했습니다, 항상. 근데 오늘도 여김없이 잘 챙겨주시네요. 어, 지금은 이제 자이에서 나와서 음, 뭐 제가 봤을 때 버스 있나요 여기? 지금 시간 버스 끊겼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보고요. 없으면 뭐 자전거 타고 나가야죠. 아이고, 아이고. 버스 있나 보고 없으면은 바로 자전거 타고 저기 신고전으로 나가겠습니다. 빠꾸. 네, 아까 전에 자이 일 차 들어갔다가 어, 버스가 끊겨가지고 <clears throat> 근데 자이 앞에 그 택시, 안산 택시 하나가 정차가 있어가지고 자이 일 차에 그 안산에서 같이 일하는 동생이 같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둘이서 택시 오천 원에 쇼부 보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그 새솔동에서 나오는 그 셔틀도 있었는데 셔틀도 어차피 둘이 합치면 사천 원이고 하니까 그냥 편하게 택시 타고 빨리 나왔고요. <clears throat> 고잔 신도시 와서 삥콜 몇 개 봤는데 지금 카카오 점수가 낮아서 그런지 아니 뭐 몇 순삭당합니다. 그래갖고 지금 일단 사동 가는 거 잡았고요. 어, 요거 잡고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. 갖고 네, 고잔동에서 어, 사동 오는 거 수행 완료했고요. 이쪽은 사리역 쪽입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음, 이쪽은 콜이 안 나오는 지역이라 어, 제가 봤을 때는 본오동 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본오동 상록수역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천천히 걸어가면서 이제는 어, 한 시가 다 돼가갖고 카카오콜 걸어가다 하나 보이면 잡았으면 좋겠는데 없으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저기 로지하고 콜마나 같이 켜서 되는 대로 바로 잡겠습니다. 어, 어, 뭐야, 상록수 빨간 지역이었는데 갑자기 <laughs> 콜이 없나 보네요. 일단 상록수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빠꾸. 네, 사동 저쪽에 사리역 안쪽에, 아, 힘들어, 씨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쪽에서 떨어져 갖고 지금 어, 걸어 나오다가 어, 여기 사동 진로마트 쪽에서 이동 가는 콜 하나 떴습니다. 이거 콜만으로 떴던 거를 안 잡았는데 아마 여기서 출발, 여기서 출발해서 어디였죠? 한 요, 요, 여기 가시는 것 같습니다. 운행거리 뭐 한 오 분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콜만으로 떠서 만 오천 원짜리인데 안 잡았습니다. 현금 콜이고 또 콜만원 콜 아직 타고 싶지 않아가지고. 근데 카카오로 안 잡고 있으니까 카카오로 제휴콜로 들어와 꽂혀갖고 백 점 주니까 타겠습니다. 이런 게 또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이런 게 은근히 또 만 오천 원짜리가 운 좋으면 또 그냥 잔돈 안 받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일단 빠르게 이동해서 콜 수행하겠습니다. 빠꾸. 네. 어, 뭐 운행 오 분 채 안 걸렸고요. 금방 했습니다. 어, 지금 네, 여기는 한대앞 쪽이고요. 어, 한대앞 조금 저기 낭만닭발 쪽인데 <clears throat> 어, 고객님이 오천 원 팁하시라고 이만 원 받았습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을 확인하시고 현금으로 받아주세요.
현금. 역시 이런 만 오천 원짜리 빙은 운 좋으면 이게 오천 원 팁이 나오더라고요. 아, 이거 어떻게 할까요? 이거 한대앞으로 갈까요? 아, 한대앞 가도 없을 것 같은데. 열두 시가 넘어서. 제가 봤을 때 신고잔 가는 게 맞거든요. 원래는 이동에 있어도 이동 콜이 금방 끊겨가지고. 아, 어떻게 할까요? 아, 이동, 이동해서 어차피, 아, 고잔 가는 게 오래 걸리진 않지만, 아, 지금 나가는 콜 하나 좀 긴 거 하나 타고 싶은데, 나갔다가 뭐 아침차 타고 들어온 한이 있어도, 아, 삥콜밖에 안 보입니다 오늘. <laughs> 조금 한 사만 원짜리 하나 타고 싶은데 뭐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일단, 일단은, 아, 어떻게 할까요? 고잔으로 갈까요? 고잔으로 가겠습니다. 고잔 신도시 메인 콜박 가갖고 거기서 다시 대기하겠습니다. 네, 빠꾸. 네, 지금 좀 전에 이동 여기 쪽에서 이제 고잔동으로 이동하려고 했는데 카카오 자전거 타고 갈까 결 찍었는데 갑자기 콜이 들어와갖고 바로 잽싸게 일단 수락했습니다. 뭐 뭔지 모르겠지만 라성로 십오면 아마 아까 전에 갔던데 그쪽일 거예요. 원곡동 그 라성호텔 쪽인 것 같은데 일단은 빠르게 이동해서 고객님 가까우, 가까이 계시네요. 여기서 뭐 라성로 이쪽, 이쪽인 것 같은데 이것도 뭐 한 십 분 안에 들어갑니다. 주차하는 거 시간 제외하고 빠르게 이동해서 콜 수행하겠습니다.
일 층 문이 닫힙니다.
아, 빠꾸. 네, 지금 라성로 십오 원곡동 잘 도착했고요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주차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. 네, 여기 아까 왔던 데죠, 라성호텔. 이제 여기서는 이제 고민해야 됩니다. 이제 버스도 없고 이제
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어 버스도 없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. 자전 고잔 신 여기서도 뭐 라성 호텔에서도 콜이 나올 수는 있지만 사실상 거의 희박합니다. 이제, 이제 그런 예전에는 그냥 이런데 나가서 뭐 삼십 분이고 사십 분이고 막 기다렸었는데 콜 나올 때까지 이제 그런 게 좀 별로 그렇게 좋은 판단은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계속 뚜벅이로 계속 하다 보니까 그냥 어 늦은 시간에 떨어지면 그냥 메인 콜지로 그냥 무조건 그냥 쏘는 게, 그게 더 이동하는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어 이런 엄한 데서 삼십 분 사십 분 죽고 있을 바에는 그냥 자전거를 타든 버스를 타든 무조건 고잔 신도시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나가서 라성 호텔에서 잠깐 보고요. 없으면은 어, 셔틀도 보고 해서 빠르게 바로 고잔 신도시 쪽으로 넘어가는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빠꾸. 네, 지금 고잔 신도시로 아까 전에 어, 원곡동에 떨어져서, 아우 힘드네요. <laughs> 원곡동에 떨어져서 원곡동 안에까지 한번 쑤시고 들어가 봤습니다. 왜냐면 콜이 지금 많이 끊겨가지고 늦은 시간에는 원곡동 안에서도 그 외국인 분들이 콜이 나오기 때문에 들어가 봤는데 어, 셔틀 지나가는 자리 쪽에서 대기했는데 못 잡아갖고 셔틀 타고 고잔 신도시로 넘어갔습니다. 역시 고잔 신도시 가야 됩니다. <laughs> 고잔 신도시로 넘어와서 지금 와동 가는 콜 잡았고요. 아, 요거 빠르게 수행하겠습니다. 빠꾸. 네, 아까 안산 고잔동에서 음, 와동 가는 콜 잡고 왔고요. 이거 저희 동네입니다. <laughs> 걸어가면은 한 십 분 안에 들어가는 거리인데, 아, 약간 좀 여기서 고민이 됩니다. 아, 퇴근을 해야 될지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아니면은 신도시를 가서 <clears throat> 중앙동을 가서 몇 개를 더 탈지. 삼부동 가는 건 솔직히 의미가 없고요. 지금 이 시간부터는 이제 무조건 중앙동 아니면 삼부동이라서 아, 좀 고민이 됩니다. 근데 지, <laughs> 이게 아, 어떻게 할까요? 지금 매출이 이십만 원을 못 찍었습니다. 지금 만 육천 원 요거 탔으니까 아까 십오만 오천 원에서 십육만, 십칠만 원 정도 지금 찍었겠네요. 십칠만 원, 십칠만 천 원 정도 찍었을 것 같은데, 아, 어떻게 할까요? 중앙동 한 번 더 갈, 가야, 가야겠죠? <laughs> 중앙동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뭐 여기 중앙동, 선부동 가도, 아, 근데 이 콜 지도 보니까 왜 이렇게 가기가 싫죠? <laughs> 음. 신도시로 갈까요? 일단은 뭐 셔틀 있나 보고, 뭐, 아, 셔틀 일단 뭐 더 타겠습니다. 일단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네, 빠꾸 어, 아까 전에 와동에서 어, 떨어져서 하나라도 뭐 더 타려고 신도시로 넘어왔는데, 음, 물론 더 기다리면은 분명히 네 시 전까지 하나는 뜹니다. 집 가는 거. <laughs> 근데 오늘 저기 여기 동생도 아는 동생이 고잔 신도시에 있어서 대기하다가 지금 콜이 너무 없어서, 콜이 없는 건 솔직히 핑계고요. <laughs> 한 잔 먹고 들어가려고 빼장국 집 왔습니다. 여기 새로 생긴 데 있어갖고, 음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오늘 삥콜을 열심히 탔습니다. 그래도 탄다고 점수도 만족하는 만큼 올렸고, 아홉 개 타고 뭐 팁 만 오천 원 포함해서 오늘 뭐 십칠만 천 원, 어제보다 더 못 찍었는데 뭐 만족하는 매출은 아니지만, 음, 그래도 뭐 수요일 치고는 그래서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, 음, 오늘도 출근하신 기사님들 고생 많으셨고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